12월 30일 수요일 하늘 여행 271장. 내가 진실로 속히 오리라 하시거늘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요한계시록 22장 20절. 우리 가는 하늘 여행에 세상의 돈이 필요치 않아요. 우리 가는 하늘 여행에 세상의 명예 필요치 않아요. 미움 가득한 맘을 용서 가득한 맘으로, 오해 가득한 맘을 이해 가득한 맘으로, 믿음으로 준비하는 거예요. 사랑으로 준비하는 거예요. 기도하며 준비하는 거예요. 나눠주며 준비하는 거예요. 우리 가는 하늘 여행에 세상의 권세 필요치 않아요. 우리 가는 하늘 여행에 세상의 영화 필요치 않아요. 시기 가득한 맘을 사랑 가득한 맘으로, 세상 가득한 맘을 하늘 가득한 맘으로 감사하며 준비하는 거예요. 도와주며 준비하는 거예요. 겸손하게 준비하는 거예요. 손해보며 준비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다시 오시면 그분을 기다린 사람들은 공중으로 올라가 구름을 타고 예수님을 만날 거예요. 수많은 천사와 함께 오셔서 우리를 하늘나라로 데려가실 거예요. 이 영광스럽고 멋진 여행에는 돈, 명예, 권세, 영화가 필요하지 않아요. 용서의 마음, 이해하는 마음, 사랑하는 마음, 하늘을 가고 싶어하는 마음만 필요해요. 믿음으로 기도하며 감사하며 겸손하게 준비하는 거래요. 사랑으로 나눠주며 도와주며 손해보며 준비하는 거래요. 오늘도 예수님과 함께하는 하늘 여행을 준비하는 멋진 친구들 되어요. 재림신앙 이음 금천 하늘샘교회 김준수 아가를 위해 함께 기도해 주세요.